자기는 거유라고 지금.
아, 누가 거유야? 누가 거유야?
단전이 진짜 귀엽게 생겼어. 그러니까 약간 좀 동안 페이스인데 좀 귀엽게 생겼어. 근데 그런 귀여운 얼굴에 그런 큰 반칙 아니야?
삐비.
정단즈 언젠간 그 사수하러 가겠어.
<laughs> 무슨 삐비. <laughs> 아니 무슨 말이야?
그렇게 귀여운 얼굴에 야한 네가 잘못이야! 그래!
<laughs>
내가 잘못된 게 아니라 야한 네가 잘못된 거라고! 야하지 말던가! 정단즈!
아 진짜 미치겠다. 왜 그래? <laughs> 삐비.
아무리 봐도 야한 네가 잘못이잖아.
<laughs> 아니 왜 그러는 거야? 나 무서워 진짜. 오해예요 오해. 룬레이가 말하는 거 구할은 다 거짓말입니다. <laughs> 저거 몇 개 써야 저거 육 렙 될 수 있어 지금? 결이님은 지금 칠 렙이에요? 육 렙이에요? 꽉 찬 육 렙이요? 마치 A컵 아니에요. 저 꽉 찬 A컵이에요. 약간 이런 느낌이군요. 아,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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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결이님 A컵 아니잖아요. 잠시만요. 예, 여보세요?
갑자기 가슴 공격을 하시는 거예요, 저한테?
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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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공격이 아니라요. 그 오해가 있었는데요.
방금 저한테 꽉 찬 A컵이라고 하셨잖아요.
아니 아니 꽉 찬 A컵이라고 한 게 아니라 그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육 렙이신데 꽉 찬 육 렙이라고 하시니까
아, 그래서 넌 꽉 찬 A컵이다?
느낌이 그렇잖아요.
자기는 거유라고 지금.
아, 누가 거유야? 누가 거유야? 아니에요. 저 거유 아니에요. 저 거유 아니에요. 교수님, 저 거유 아니에요. 아시잖아요. <laughs> 왜 그래요? <laughs> 근데 이제 말씀드릴 거는 아니에요.
네.
네.
저한테 지금 가슴 라이팅 하신 거예요?
아, 아니요. 아니요, 아니요.
단즈님이 그렇게 얘기하시면 진짜 사람들이 저 가슴 존나 작은 줄 알고 애도의 채팅 보고 있어요.
<laughs> 그러면 좀 물어볼게요. 아, 음식을 먹다가 흘렸어. 그러면 가슴으로 떨어져, 무릎으로 떨어져?
뭘
<laughs> 그럼 됐죠.
가슴이요. 지금 본인은 거유라고. <laughs>
<laughs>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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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거유는 거, 지금 가슴 라이팅이죠, 님들.
단전이 술 잘 먹는데 미래 남친이 술찌면 어쩌냐고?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니야? 아가야, 많이 힘들어? 괜찮아, 정신이 들어. 이리 오렴. 어, 결인이 이거 알아요? <clears throat> 지금 슬프죠? 봐봐. 따로보리도, 따로보리도, 따로보리도. 아. 다리가, 다리가, 다리가.
지금까지
구독을 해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재미없었을 텐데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저희 이렇게 구독권 선물 받아가지고 사리사욕 채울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 저희.
아, 바이.
가보도록 할게요. 갈게요.
안녕.
아, 존나 힘들었네 진짜. 아, 아 아직 안 나가셨구나. 어, 어. 아, 잠깐, 잠깐 나갈게요.
나한테 한 거 아니지? 너 나한테 한 거 아니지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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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나한테 한 거, 나한테 한 거 아니지?
단즈 한번 해볼까?
어, 가자, 가자. 자, 출발합니다.
자, 한번 올라가 봅시다.
이륙합니다, 이륙합니다.
예.
오오오오오오.
오, 야, 회전도 할 줄 알아?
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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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오, 괜찮은데?
미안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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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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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,
아, 괜찮아.
어.
반대로, 반대로, 반대로!
<laughs> 아, 미안, 미안.
내가 볼 때 안 돼. 내가 실패 누를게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해줄게, 해줄게. 얼만데, 얼만데. 아, 얼마.
괜찮아. 미래를 보고 왔어.
알아?
오 분만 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응.
떠줄게, 떠줄게.
아, 그래서 아까부터 계속 오 분이라고 한 거였구나.
그치.
음.
떠줄게, 떠줄게.
좋다, 좋다, 좋다. 시작이 좋아. 오,
잘
오.
그치. 반대로,
난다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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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로 나면 또.
오, 아직, 아직, 아직.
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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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 근데 이게 마우스를 바깥쪽으로 하면은 뭐야?
시계 방향으로 따지면 열두 시 방향이 앞으로 머리를 숙이는 거고, 여섯 시로 당기면 이제 뒤로 가는 거야.
바람 반지 비행사.
한쪽으로 쏠린다 싶으면 반대 방향으로 잡아주면.
야, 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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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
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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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.
오케이, 오케이. 조금 더 날아볼까, 우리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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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날아볼까? 반, 반, 반대.
오빠, 오빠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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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소리, 소리,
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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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.
땡땡볼이다!
소리, 소리, 소리,
땡땡볼이다!
수리, 수리, 수리.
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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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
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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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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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어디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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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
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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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 좀, 소리 좀, 소리 좀, 소리.
멈춰. 멈춰, 멈춰. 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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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. 존나 잘해.
좋아요. 좋아요.
아, 내가 아니니까 되게 꿀잼이네.
지금 딱 좋아. 여기서 한 바퀴 이제 한번 돌아보자.
안 돼, 칭찬하면 안 돼.
천천히.
칭찬하면 안 돼.
개 못해. 존나 못해. 뭐해?
어.
뭐한 짓이야?
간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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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님도 태워줘.
<laughs>
태워달라니까 터 태워.
저희 굴러가요. 자, 이렇게 들으면 이 노래 되게 좋아 보이잖아. 이거 한국어로 이제 내가 불러보면 이런 거지. 내가 하이라이트 부분을 이제 불러볼게. 자, 꿈꾸고 꿈꾸고 꾸세요.
빛바랜 낙원의 아침을 그대 심장으로 세상을 비추고 그 저를 눈부신 야망으로 이끌어주세요. 아니야, 나 불러달라며. 아니, 불러달란 그래도 불러달라는데 왜 그래? 어때 어때?
언니 여기서 뭐해? 이상하다.
나 지금 쥐를 때리고 있었는데 널 때릴 순 없잖아.
여기는 들어올 필요가 아,
쥐를 때렸는데 널, 널 때릴 순 없잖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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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너를 죽일 수 없으니까.
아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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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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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<laughs> 조심해. <laughs> 난 아침에 회덮밥 먹었는데 왜 또 배고파? 돼지라고? 너 돼지한테 사과해. 아, 아니지 뭐. <laughs> 너 나한테 사과해. <laughs> 아니, 돼지한테 사과해. 뭔 소리야. 돼지야 미안해가 아니라, 아니 내 말을 잘못했어. 돼지한테 사과하지 말고 나한테 사과해.